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금난주 아금몽견득수지 원행열의 진실 개법장진언음 아라남 아라다옴 아라남 아라다옴 아라남 아라다. 불설무량수경 불설무량수경 불설무량수경. 제이 절 아미타불과 정토. 아난이 부처님께 여쭙기를 법장보살은 이미 성불하여 열반하셨습니까? 아직도 성불하지 못했습니까? 지금 현재 계십니까? 부처님이 아난에게 말씀하시기를 법장보살은 이미 성불하여 현재 서방에 계시는데 그 세계는 여기서 십만억 국토를 지난 곳에 있고 이름은 안락이라 한다. 아난이 또 여쭙기를 그 부처님이 성불하신 지는 얼마나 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성불한 이래 대략 십겁이 지났느니라. 그 부처님의 국토는 자연의 칠보인 금은 유리 산호 호박 자거만호 등으로 땅이 이루어졌고 그 넓이는 광대하여 가히 끝이 없으며 그 칠보는 서로 섞이어서 눈부시게 빛나 아름답고 화려하며 청정하게 장엄된 것이 시방의 모든 세계보다 더 빼어난 것이다. 그 보석은 모든 보배 중에서 가장 아름답고 제육천의 보배와 같고 또 그 국토에는 수미산미 금강철이산 등 일체 모든 산이 없으며 큰 바다 작은 바다 시내 골짜기 우물 등이 없지만 부처님의 신통력으로 보고자 하면 즉시 나타나느니라. 또한 지옥, 아귀, 축생 등의 괴로운 경계도 없으며 봄, 여름, 가을, 겨울 등 사시사철이 없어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아 온화하고 상쾌하니라. 그때 아난이 부처님께 여쭙기를 세존이시여, 만약 저 국토에 수미산이 없으면 그 사천왕과 도리천왕은 어디에 의지하여 머무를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시기를 제삼 야마천으로부터 색구경천까지 모두 어디에 의지하여 머물렀는가?
아난이 부처님께 사뢰기를 지은 업력에 불가사의한 과보에 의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시기를 지은 업력에 불가사의한 과보에 의한다면 모든 부처님 세계도 또한 불가사의한 힘에 의하여 거기에 있는 모든 중생들도 지은 공덕과 선근의 힘으로 행업의 땅에 머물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모든 것은 다 그러한 도리이니라. 아난이 부처님께 사뢰기를 저는 이 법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다만 미래의 중생들을 위하여 그들의 의혹을 풀어주고자 하기에 일부러 이 뜻을 여쭈어 보았을 뿐입니다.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시기를 무량수불의 위신력과 광명은 가장 높고 뛰어나서 모든 부처님의 광명이 능히 미치지 못하며 또한 아미타불의 광명은 백천 부처님의 세계를 비추시느니라. 중요한 것을 취해 말하면 곧 동쪽으로 한량없는 부처님 국토를 비추고 남쪽, 서쪽, 북쪽, 위 아래도 이와 같으니라. 혹은 부처님의 광명이 일곱 자를 비추고 혹은 일유순, 이, 삼, 사, 오 유순을 비추는데 이와 같이 점점 더해서 화엄 부처님 세계를 비추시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무량수불을 무량광불, 무변광불, 무애광불, 무대광불, 염안광불, 정정광불, 환희광불, 지혜광불, 부당광불, 난사광불, 무침광불, 초일월광불이라고 찬탄하느니라. 그런데 중생이 있어 이 광명을 만난 사람은 세 가지 때가 소멸되고 몸과 마음이 부드럽고 상냥하며 기쁨이 넘치고 착한 마음이 우러난다. 만약 삼도의 고통 속에서 이 광명을 보면 모두 휴식을 얻어 괴로워하지 않고 목숨이 마친 뒤에 모두 해탈을 얻느니라. 무량수불의 광명은 찬란하여 시방세계를 비추고 그 명성이 모든 부처님의 국토에 들리지 않는 곳이 없다. 다만 나만 그 광명을 찬탄한 것이 아니고 일체 모든 부처님과 성문 영광 모든 보살들이 다 함께 한결같이 찬탄하느니라. 만약 중생이 그 광명의 위신력과 공덕을 듣고 밤낮으로 찬탄하는데 지극한 마음이 끊어지지 않으면 원하는 뜻에 따라서 그 국토에 태어나게 되며 모든 보살 성문 대중들이 그를 위하여 찬탄하고 그 공덕을 칭찬할 것이며 그런 후 장차 불도를 얻을 때에는 널리 시방세계의 모든 부처님들과 보살들이 지금과 같이 그 광명을 찬탄할 것이니라.
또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무량수불의 광명과 위신력이 위대하고 미묘함을 밤과 낮으로 일겁 동안 설해도 오히려 다 할 수가 없느니라. 부처님께서 아난존자에게 말씀하시기를 무량수불의 수명은 길어서 가히 헤아릴 수가 없는데 네가 어찌 알겠는가? 가령 시방세계에 한량없는 중생들이 사람의 몸을 얻어 모두 성문연각을 이루어서 다 함께 모여 고요한 마음으로 그들의 지혜를 모아 백천만겁 동안 그 수명을 계산하고 세어보아도 그 한계를 다 알 수 없다. 또 그 세계의 성문보살 천인들의 수명도 이와 같아서 계산이나 비유로도 능히 알 수가 없느니라. 또 성문과 보살의 수는 가히 헤아리기 어려워서 셀 수 없느니라. 신통과 지혜를 통달하여 그 위력이 자재하고 능히 손바닥 위에 일체 세계를 올려놓을 수 있느니라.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다시 말씀하시기를 저 부처님의 처음 법회 때 모인 성문들의 수를 가히 헤아릴 수 없고 보살 또한 그러하며 지금 대목건녕 같은 이들이 백천만억 무량무수가 있어 아승지 나유타겁 동안 내지 목숨이 마칠 때까지 계속 헤아려도 많고 적은 수를 알 수가 없다. 비유하면 큰 바다가 깊고 넓어 한량이 없는데 만약 사람이 하나의 머리털을 백 개로 쪼개어서 그 하나의 터럭을 가지고 한번 적시는 것과 같다. 너의 뜻은 어떠하냐? 그 적신물과 저 큰 바다 중에 어느 것이 많으냐? 아난이 부처님께 사뢰기를 저 적신물을 큰 바다에 비교하매 많고 적음을 어찌 계산이나 말로써 비유하며 능히 알 수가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목련존자와 같은 이들이 백천만억 나유타 동안 저 처음 법회에 모인 성문 연각을 헤아려서 아는 수는 오히려 한 방울의 물과 같고 그 알지 못하는 것은 큰 바닷물과 같으니라. 또 그 국토에는 칠보로 된 여러 가지 나무가 세계에 두루 가득하여 금으로 된 나무, 은나무, 유리나무, 발여나무, 산호나무, 마노나무, 자고나무들이 있는데 혹은 두 가지 보배, 세 가지 보배 내지 일곱 가지 보배로 합하여 이루어졌다.
혹은 금나무에 은잎꽃 열매가 있고 혹은 은나무에 금잎꽃 열매가 있으며 혹은 유리나무에 발여의 잎꽃 열매가 있고 혹은 수정나무에 유리의 잎꽃 열매가 있으며 혹은 산호나무에 만호의 잎꽃 열매가 있으며 혹은 만호나무에 유리의 잎꽃 열매가 있으며 혹은 자거나무에 여러 가지 보배로 된 잎꽃 열매가 있다. 어느 보배나무는 자금을 뿌리로 하고 백은을 줄기로 하고 유리를 가지로 하고 수정을 작은 가지로 하고 산호를 잎으로 하고 만호를 꽃으로 하고 자거를 열매로 했다. 어느 보배나무는 백은을 뿌리로 하고 유리를 줄기로 하고 수정을 가지로 하고 산호를 작은 가지로 하고 만호를 잎으로 하고 자거를 꽃으로 하고 자금을 열매로 했다. 어느 보배나무는 유리를 뿌리로 하고 수정을 줄기로 하고 산호를 가지로 하고 만호를 작은 가지로 하고 자거를 잎으로 하고 자금을 꽃으로 하고 백은을 잎으로 했다. 어느 보배나무는 수정을 뿌리로 하고 산호를 줄기로 하고 만호를 가지로 하고 자거를 작은 가지로 하고 자금을 잎으로 하고 백은을 꽃으로 하고 유리를 열매로 했다. 어느 보배나무는 산호를 뿌리로 하고 만호를 줄기로 하고 자거를 가지로 하고 자금을 작은 가지로 하고 백은을 잎으로 하고 유리를 꽃으로 하고 수정을 열매로 했다. 어느 보배나무는 만호를 뿌리로 하고 자거를 줄기로 하고 자금을 가지로 하고 백은을 작은 가지로 하고 유리를 잎으로 하고 수정을 꽃으로 하고 산호를 열매로 했다. 어느 보배나무는 자거를 뿌리로 하고 자금을 줄기로 하고 백은을 가지로 하고 유리를 작은 가지로 하고 수정을 잎으로 하고 산호를 꽃으로 하고 만호를 열매로 했다. 이러한 여러 가지 보배 나무들은 서로 서로 줄지어 있고 줄기와 줄기는 서로 바라보고 가지와 가지가 고르고 잎과 잎은 서로 마주보고 꽃과 꽃은 서로 다르고 열매와 열매는 서로 균형이 잡혀 있어 그 찬란한 빛은 눈이 부시어 바라볼 수 없으며 맑은 바람이 불면 다섯 가지 음악의 소리가 나는데 미묘하게 자연스럽게 서로 조화를 이루느니라. 또 무량수불이 계신 도량의 나무는 높이가 사백 만리이고 그 밑동 주위는 오십 유순이 되며 가지와 잎은 사방으로 이십 만리나 퍼졌는데 일체 모든 보배로 자연이 이루어져 있고 월광마니와 지혜륜보와 같은 보배 중에 으뜸가는 것으로 장엄되었으며 작은 가지 사이에는 두 보배의 영락을 드리웠는데 그 빛깔은 백천만 가지로 다르게 변하여 한량없는 광명이 끝없이 빛나고 있다.
아름다운 보배의 그물이 덮였나니 일체 장엄이 곳에 따라 나타나 있다. 미풍이 서서히 불면 모든 가지와 잎을 움직임에 한량없는 묘법의 음성을 연출하여 이 소리가 흘러 모든 부처님 국토에 두루하느니라. 그 소리를 들은 사람은 세 가지 깊은 법인을 얻고 불퇴전에 머물러 불도를 이룰 때까지 귀가 청정하고 투철하여 괴로움과 근심을 만나지 않으며 눈으로 그 색깔을 보고 귀로 그 소리를 들으며 코로 그 향기를 맡고 혀로 그 맛을 보며 몸으로 그 빛의 촉감을 느끼고 마음으로 그 인연을 생각하여 일체 모든 깊고 깊은 법인을 얻고 불퇴전에 머무른다. 불도를 이룰 때까지 육근이 청정하고 투철해서 모든 번뇌와 시름이 없느니라. 아난아, 저 국토의 사람들 중 이 나무를 본 사람은 세 가지 법인을 얻는데 첫째는 음향인, 둘째는 유순인, 셋째는 무생법인이다. 이것은 모두 무량수불의 위신력 때문이고 본원력 때문이며 만죽원 때문이며 명료원 때문이며 경고원 때문이며 구경원 때문이니라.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시기를 세간의 제왕에게 백천 가지 음악이 있고 또 전륜성왕으로부터 제육천상에 이르기까지 기악의 음성이 점점 수승한 것은 천억 배나 된다. 제육천에 있는 만가지 음악은 무량수국에 있는 모든 칠보나무 가운데 하나의 음성 같지 않아 한 종의 나무에서 나는 음성이 천억 배나 수승하다. 또 자연히 만가지 기악이 있고 그 악기의 소리는 진리의 법음이 아닌 것이 없으며 맑고 애절하며 미묘하고 온화하여 시방의 음성 가운데 가장 뛰어나느니라. 또 강당, 정사, 궁전, 망루가 있는데 모두 자연히 칠보로 장엄되었으며 진주와 명월마니 등 여러 가지 보배로 엮은 그물로 그 위를 덮었느니라. 안과 밖 오른쪽 왼쪽에 여러 가지 목욕하는 못이 있는데 크기는 십유순, 이십유순, 삼십유순 내지 백천유순이 되며 가로 세로 깊이가 다 같고 여덟 가지 공덕수가 맑고 잠잠하게 가득 차 있으며 청정하고 향기로운 맛이 감로수와 같으니라.
황금의 못 밑에는 백은의 모래가 깔려있고 백은의 못 밑에는 황금의 모래가 깔려있고 수정의 못 밑에는 유리의 모래가 깔려있고 유리의 못 밑에는 수정의 모래가 깔려있고 산호의 못 밑에는 호박의 모래가 깔려있고 호박의 못 밑에는 산호의 모래가 깔려있고 자거의 못 밑에는 만호의 모래가 깔려있고 만호의 못 밑에는 자거의 모래가 깔려있고 백옥의 못 밑에는 자금의 모래가 깔려있고 자금의 못 밑에는 백옥의 모래가 깔려있고 혹은 두 가지 보배, 세 가지 보배 내지 일곱 가지 보배로 이루어졌느니라. 그 연못의 언덕 위에는 전단향 나무가 있어 꽃과 잎이 드리워져 있고 향기는 두루 퍼지며 하늘에 우발났고 발단맞고 그물도와 분다리화가 있어 서로 어우러진 빛이 아름답게 물 위를 가득 덮고 있다. 저 모든 보살 및 성문들이 만약 보배의 못에 들어가 마음속으로 물이 발까지 잠기기를 바라면 물이 곧 발까지 잠기고 무릎까지 이르기를 바라면 곧 무릎까지 이르며 허리까지 이르기를 원하면 곧 허리까지 이르고 목까지 이르기를 원하면 곧 목까지 이르며 온몸을 적시기를 원하며 온몸이 젖고 물을 다시 돌려보내고자 하면 다시 돌아가느니라. 차고 따뜻함은 저절로 뜻하는 대로 조화를 이루고 목욕을 하면 정신이 밝아지며 몸이 상쾌하여 마음의 때가 씻어지느니라. 맑고 투명하여 형체가 없는 것과 같고 보배의 모래는 훤히 드러나 깊은 곳이라도 비추지 않는 곳이 없으며 잔잔한 물결은 빠르지도 않고 느리지도 않고 참 물결을 일으키면서 흘러가는데 물결은 한량없는 자연의 묘한 소리를 내며 그 바라는 바에 따라서 부처님의 음성을 듣고 혹은 법의 소리를 들으며 혹은 승려의 소리를 듣고 혹은 고요한 소리, 공무아의 소리, 대자비의 소리, 육바라밀의 소리, 십력과 무소야 불공법의 소리, 모든 신통 지혜의 소리, 무소작의 소리, 불기멸의 소리, 무생인의 소리 내지 감노 관정 등 여러 가지 진리의 소리를 듣느니라. 이와 같은 소리는 들은 바에 적합하여 한량없는 기쁨이 되며 청정하고 탐욕을 여의고 정멸한 진실의 뜻을 따르고 삼보력 무소의 불공의 법을 따르고 신통력 보살 성문들이 행한 도를 따르게 되느니라. 거기에는 사막도의 고통과 어려움이 없고 다만 저절로 즐거움의 소리만이 있기 때문에 그 나라를 안락이라 이름하느니라.
나무 서방대교주 무량수여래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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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원이차 공덕 보급어일체 아등여 중생 당생 극락고 동견무량수 개고 성불도.